안녕하세요. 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지입니다. 빠밤. 아마 제목 보고 누른 분들은 어떻게 1,000원으로 미국 교환학생을 갔다 왔지? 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눌렀을 텐데, 미국 교환학생의 경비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말씀드리기 전에 자기소개를 짧게 하자면, 저는 고려대학교 미디어학부 정치외교학과에 재학 중인 신예진이라고 하고요. 3학년 2학기일 때 미국 인디애나로 한 학기 동안 교환학생을 다녀왔습니다. 영어 이름으로는 짠! 데이지! 데이지라는 영어 이름으로 버킷리스트를 세워서 전 세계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 교환학생에서 제가 총 얼마를 썼는지, 그리고 어떻게 썼는지, 나아가 교환학생을 통해서 어떤 배움을 얻었는지 제가 교환학생에서 쓴 일기장을 공개할게요. <laughs> 미국 교환학생으로 총 얼마를 썼나요? 저는 등록금 제외하고 총 10만 원 내외를 사용했습니다. 아니 그게 어떻게 가능해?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했었던 프로그램인 ISEP 프로그램이어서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 보통 교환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등록금을 제외하고 기숙사비와 식비는 파견교 기준으로 납부하지만 ISEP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등록금뿐만 아니라 기숙사비와 식비 모두 교 기준으로 납부를 했기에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 숙박비와 식비를 많이 절감할 수 있었고, 학기 중에는 근교 외에는 여행을 많이 다니지 않아서 여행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았고, 세 번째로 제가 지냈던 인디애나는 미국주에서도 물가가 저렴한 걸로 유명한 주여서 가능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ISEP을 통해서 교환학생을 가는 분이나 혹은 미국 교환학생을 계획할 때 있어 제 경비 내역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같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제가 어떻게 비용을 절감했는지도 알려드릴 테니 저의 정보가 유용하게 쓰이길 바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준비 비용이 들었는데요. 준비 비용에서는 사전 소요 비용, 비자, 항공, 보험, 통신 비용 이렇게 들었습니다. 첫 번째로 사전 비용 같은 경우는 내 운전면허증 발급과 예방접종, 상비약, 생필품 비용이 많이 들었는데요. 저의 경우는 파견교에서 요구했었던 예방접종이 많아서 예방접종 비용이 꽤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교환교 가니까 예방접종 안 맞고 온 다른 교환학생들도 많더라고요. 혹시 당장 출국을 앞두고 접종이 조금 어려운 시기다 한다면 파견교에 직접 문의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자 비용인데요. 이거는 아마 미국 J1 비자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모두 해당되는 비용이 될 것 같습니다. 56만 원 정도가 들었고요. 그리고 항공 비용입니다. 저는 총 이렇게 들었는데, 미국으로 in하는 비행기를 뉴욕으로 4달 전에 에어 캐나다로 구매했고, 시카고로 가는 비행기는 한 달 전에 사우스웨스트 항공으로 구매했습니다. 아메리카 아웃은 토론토에서 했는데, 미국 인디애나에서 토론토로는 버스를 타고 이동했고, 토론토에서 돌아오는 비행기는 웨스트젯으로 한 달 전에 구매했습니다. 항공편을 알아볼 때는 스카이스캐너랑 키세스를 사용해서 틈틈이 보다가 저렴한 것 같은데 싶을 때쯤에 구매를 했습니다. 버스 같은 경우는 플릭스 버스를 이용해서 계속 이동을 했고, 그래서 미국으로 in and out 하는 비용으로는 287만 59원이 나왔습니다. 네 번째로는 보험료인데요. 보험료는 ISEP에서 권유했었던 보험으로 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통신비로는 민트 모바일 사용을 했습니다. 민트 모바일 같은 경우는 이벤트로 할인 행사가 많이 일어나서 저 같은 경우도 첫 고객 이벤트로 무제한으로 76,000원 정도로 첫 3개월을 사용했고, 생각보다 학교에 있는 시간이 많았어서 학교 와이파이를 쓰다 보니까 데이터를 많이 안 써가지고 다음 3개월은 5GB 플랜으로 총 7만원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이 준비 비용들을 총 합해서 총 준비 비용으로는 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로는 생활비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등록금뿐만 아니라 기숙사비와 식비 모두 고려대학교 기준으로 납부를 했기 때문에 납부하였습니다. 그 외에 캠퍼스 생활하면서도 생활비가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저의 총 생활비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해? 우선 식비는 이미 지불했었던 밀 플랜으로 해결을 많이 했고, 이동을 할 때는 대부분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했고, 혹은 친구들과 함께 이동해서 친구들 차를 얻어 타고 가서 교통비도 많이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언급했듯이 인디애나주 특성상 물가가 전반적으로 저렴했었던 것도 한몫했던 것 같아요. 사실상 교환학생 중에서 가장 많이 썼던 거는 여행 경비였는데요. 저는 총 뉴욕, 오마하, 시카고, 토론토 이렇게 여행을 했는데 여행 비용으로는 총 180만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아니, 여행도 왜 이렇게 적게 들었어? 라고 한다면 저의 블로그인 여행가 데이지 블로그나 제가 쇼츠 영상으로 만든 제가 여행한 방법을 참고하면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계산을 하고 나서 생각보다 너무 적게 들어서 많이 놀랐어요. 그렇다고 제가 또 방에만 콕 있었던 것도 아니고 할 것도 다 하긴 했는데 미국 교환학생이 비용이 많이 든다곤 하지만 아무래도 아이셉을 했던 게 큰 영향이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마다 교환학생을 간 이유는 다르고 소비 습관도 다르고 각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도 다르기 때문에 미국 교환학생을 가면 무조건 이렇게 쓴다 라고 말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경비를 공개한 이유는 흔히 미국 교환학생 생각하면 1,000만 원, 3천만 원 생각하면서 아, 나는 돈이 없어서 안 돼, 나는 부모님 지원을 못 받아 라고 생각하기보다 물론 작은 돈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돈이 그렇게 큰 장애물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나아가 미래에셋 재단뿐만 아니라 교환학생을 지원해주는 다른 장학금들도 있으니까 기회는 꼭꼭 존재한다는 거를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와, 저 사람은 이렇게 썼네? 하는 하나의 예시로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교환학생이 저한테 어떤 의미였는지, 교환학생을 추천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로는 개인적으로 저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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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리고요. 마음껏 나의 주변을 흡수하고 나를 표현해 나가는 시기잖아요. 그렇기에 환경이라고 하는 게 무의식적으로 나한테 영향을 끼치고 나를 만들어가는 건데 그 속에서 속절없이 제가 만들어지고 있고 그게 꼭 교환학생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환경에 나를 던져놓는 거는 완전히 강추!
그리고 저 10kg 쪘어요. 미국.
그리고 교환학생이 저한테 어떤 의미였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교환학생에서 썼던 일기장을 여러분들한테 공개할 거예요. <gasps> 미래에셋 장학금 마지막 미션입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Glitter in the ice, head to toe in tie-dye.
지난 1월부터 5월까지 난 고려대학교 국제처 프로그램을 통해 미국 교환학생을 다녀왔다. 미국 교환학생을 하며 새로운 인연들과 미국 문화를 깊이 느끼고 나만의 공간에서 사색의 시간도 보내고 교환학생 버킷리스트를 세워 새로운 도전도 했다. 낮잠도 자고 친구들과 과제, 동아리를 하며 보낸 일상들까지 원했던 새로운 경험을 하며 내가 원하는 삶을 고민하고 그 속에서 부족함을 혹은 잘하는 걸 깨달으며 내 앞날을 그렸다.
와,
지난 교환에서의 수업, 동아리를 비롯해 무탈 없이 흐른 일상과 가슴 뛰는 도전의 기록함, 차곡차곡 쌓아둔 교환학생 일기장을 다시 열어본다. 미국 교환을 꿈꾸는 이들에게 내 일기장이 도움되길 바라며.
바틀러. 모쪼록 학교 생활이 이제 곧 시작하는데 너무 설레고 이번 교환학생을 통해서 어떤 걸 얻어갈지 이 4개월이 정말 빠르게 지나갈 거를 알기 때문에 후회되지 않는 교환생활을 보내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교환학생이 시작될까? 내 앞에 펼쳐질 4개월간의 생활이 정말 설레. 어려운 길이더라도 내가 가고 싶은 길이라면 두려움 없이 후회 없이 가자. 휴학 후 세계 일주를 한 뒤 복학하며 진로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다. 여행하면서 그려지는 내 모습이 있지만 그 방향이 꽤나 여러 갈래이기도 하고 한번 마음먹으면 치열하게 노력하고 싶기에 신중하게 여러 가지를 시도하고 있다. 그중 한 방향은 미국에서의 생활. 이를 간접적으로 경험하고자 미국 교환학생을 시작했다. 나는 미디어학부와 정치외교학과 학생으로 교환교에서 미디어학 수업 2개, 정치학 수업 3개를 들었다. 수업을 통해 진로 설계에 도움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미국 수업 자체에서 얻는 깨달음도 많았다. 1월의 어느 날 날씨, 눈이 내릴 듯한 추위. 수업 시간 중 한 학생이 기본적인 질문을 했는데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다. 어리석다 여겨질 수 있는 질문도 용인하고 칭찬하는 분위기다. 질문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는 게 뭔지를 느꼈다. 아무 질문이나 편하게 하는 수업 분위기에서 창의성이 나오는구나. 부끄럼 없이 질문하고 질문을 요구하고 서로 의견을 공유하며 토론하는 수업 방식. 이 수업이 참 좋다. 1월의 추운 날, 날씨 맑음, 질문에도 감사, 대답에도 감사, 작은 이벤트에도 상대 이름을 언급하며 감사를 나누는 문화가 좋다. 수업 중에도 교수를 비롯해 학생들은 조그만 것에 칭찬으로 시작하며 서로에게 감사하는 태도가 몸에 배어있는 게 좋다. 2월의 어느 날, 날씨 맑음, 수업 주제 자체도 여러 인종을 대상으로 하고 다양한 인종들이 섞여 있다는 환경인 걸 실감한다.
The prison system, right, it wrongfully targets like people of color and minority groups, especially groups that like have drug problems, rather than like helping people get treatment for drugs, putting people in jail, and then problem continue because they don't ever actually get help, like the cure.
You So Black reminds us that the color is in the night sky, fertile soil below, in familial connections and history and invention, in hands lifted in praise and in voices lifted in protest, and in hearts wide open and filled with love. Black is everywhere, everything, and it is good.
Even when I don't have reason to feel joy, it's a good idea to feel joy anyway. That there is beauty in the world that is worthy of amplifying, especially in times when I don't feel like amplifying it.
I am because you are. You are because I am. Thank you so very much for having me.
동시에 아시아인인 나를 미국인의 시각으로도 볼 수 있다. 그 속에서 오늘 한국인의 정체성을 보여주기도 했다. 음하하.
I also found that some campaign of human rights the international organization have, and there's a one project that they did with BTS, the album called Love Myself. So I just wanna make you listen to this song for a second.
Korean students don't have any enough time to think about themselves, reflect their life, like find what they really want to do, what kind of life they really want to live in. But these songs
미국의 다양한 인종 속에서 생기는 차별과 혐오, 그 속을 함께 공존해 가는 법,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있다. 미국 교환을 하기에 가능한 배움들 아닐까? 3월 날씨 구름 약간. 한국에서라면 눈초리 받을 행동들이 이곳에선 아무렇지 않게 행해진다. 수업 시간에 대놓고 하품은 물론 헤드셋을 끼면서도 수업을 듣는? 수업 중에 음식 먹는 건 기본! 무엇이 옳고 그르다 말할 순 없지만 첫날 충격받은 나는 없고 완전히 동화된 듯하다. 4월의 어느 날 날씨 조금 흐림. 완전히 다른 문화의 친구들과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는 순간 결국 수업에서 내가 얼만큼 참여하느냐가 내가 얼마나 얻어가느냐를 결정하는 것이다. 수업과 과제를 하는 내내 물었다. 난 정말 이걸 즐기고 있나? 온전히 즐기진 못해도 앞으로 어떤 삶을 살지 참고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다. 수업을 들으며 부족함을 많이 느끼지만 부족함 속에서 내가 성장할 수 있다는 게 재밌다.
Action.
Hi. Wow. I didn't know you could talk. Of course I can.
수업뿐일까? 교내 동아리를 통해서도 많은 부분을 배웠다. 나는 교내 학보사와 방송국, 스포츠 동아리에 들어가 한 학기 동안 활동했다. 2월의 어느 날 날씨 맑음. 학교가 끝나면 매주 저녁마다 훈련을 한다. 디스크를 주고받으며 하이파이브하고 서로를 위로하는 순간들. 하루 종일 과제하다 함께 운동하며 맞이한 산들바람은 최고! 말을 하지 않고 스포츠를 통해 하나가 되는 느낌을 받는다. 언어 장벽 없이 통하는 이 순간. 3월의 어느 날 날씨 맑음. 확실히 얼티밋은 백인 친구들이 전부이기에 집단에서 완전히 마이너가 된 기분을 느낀다. 언제나 나와 같은 인종인 한국인들 사이에서 동일한 정서만 공유해오다 마이너가 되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았다. 다양한 스펙트럼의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내 공감의 폭이 넓어진 것 같아 좋다. 4월 날씨 해 쨍쨍. 얼티밋 대회에 참여했다.
I want every single drop of energy put into the field right now. To get every single D, get every single catch, to get every single throw. Let's do it. Yeah!
친구들과 하루 종일 같이 있다 보니 또 색달랐다. 서투른 영어로 관심사도 문화도 다른 백인 친구들 사이에서 나름대로 공통점을 찾고 교류하는 순간이 특별했다. 그 모든 걸 뛰어넘어 우린 스포츠를 하며 하나가 됐다. 스포츠가 가진 힘이 참 대단하다.
1, 2, 3,
2월 말의 어느 날 학보사와 방송국 활동을 시작했다. 학보사 활동을 통해서 매주 회의와 영어 기사를 작성해 발행하고 있다. 영어 기사 피드백을 받고 수차례 퇴고를 거치는데 쉽지 않다. 언론계를 희망하는 이들과 어울리며 미래의 내 모습을 그리고 끊임없이 묻고 있다. 난 정말 미국에서 활동을 하고 싶은 걸까? 내가 원하는 삶이 미국에만 있어야 하는 걸까? 학보사, 방송국 활동으로 상상에만 있던 해외 미디어국에 대한 이미지가 채워지고 있다.
Huh. Oh, that's recording. Hello.
새롭게 색칠된 공간은 미래를 그려가는 데 큰 도움이 된다.
화이팅!
학교 수업과 동아리 외에도 다양한 시간들로 내 일상이 채워진다. 교내 소규모의 작은 행사는 물론 소중한 인연들과 함께 일상이 조금씩 쌓이고 있다. 미국의 촉감, 내음이 내게 조금씩 스며든다.
짠! 오늘은 친구의 생일 파티에 갑니다. 같이 영화 촬영을 하게 된 친구였는데 기숙사에서 생일 파티가 있다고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파티를 즐기기도 하고 TV도 보고 게임도 하며 기숙사 생활을 보냈다. 일상을 나누는 친구가 있는 건 참 좋은 일이다.
Everyone say alcohol!
3월의 맑은 날, 굴곡 없는 미국 중동부 정서에서 반복되는 일상에 탄력을 불어넣기도 하고 과제 늪에서 괴로워하기도, 동시에 하루 종일 침대에서 에너지를 충전하며 일상을 보냈다.
Oh, you can press this cancel.
Oh,
There you go. Wow. <coughs> Sorry.
Go in the hallway too. Yeah, I know.
저의 잘못입니다.
전 세계 스포츠 산업을 주도하는 미국의 오락도 제대로 즐기고
사람들이 흥이 진짜 많고 완전히 분출하려고 오는 느낌?
이렇게 미국의 여러 문화를 체험하고 보낸 시간들, 보잘것없이 여겨지는 순간이어도 새롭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가치 있고 소중한 순간들이었다. 4월 백인 비율이 80%인 교환교에서 미국 백인 사회의 정서와 문화를 익히며 친구들과 추억을 쌓고 함께 일상을 보내는 시간이었다. 미디어에서 보이는 미국이 아닌 작고 소소한 미국의 삶도 느끼며 미국에 대한 인식을 선명히 그려갔다.
Pave the way for your success. You just have to be confident, to believe yourself.
그 속에서 한국에서 전혀 느끼지 못했던 감정을 느끼기도, 한국어로 형성된 정체성과 다른 내 모습이 나와 놀라기도 했다. 새로운 내 모습을 발견하며 난 어떤 사람이고 싶은지 끊임없이 고민했다. 새로움의 호기심에서 나를 만나고 오로지 내 시간에 집중하며 사색의 고독을 즐기고 긴 여정 이후에 편안한 방의 모험을 누렸다. 한국에서 일상을 넘어 미국에서 새로운 일상을 세워가며 나의 우주를 확장해갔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교환학기 마지막 밤이 찾아왔다. 짠! 시작한 게 엊그제처럼 생생한데 벌써 교환학생이 끝이 났습니다. 이럴 수가. 캠퍼스를 떠나려고 합니다. 청소를 하는 중에 교환학생 처음에 썼던 편지를 발견했어요. Dear 예진, 오늘은 1월 11일, 이틀 뒤면 버틀러 교환학생활이 시작될 거야. 어떤 교환 생활이 시작될까? 앞으로 펼쳐질 4개월간의 생활이 정말 설레. 오늘 아침 캠퍼스를 쭉 걷는데 눈이 내리는 인디애나가 반가웠어. 아무래도 나 이 캠퍼스를 좋아하게 될 것 같아. 앞으로 펼쳐질 4개월이 미국 교환을 끝내주는 시절로 성장하는 너가 되길 바라. 교환 OT에서 편지를 쓴 게 생생하게 떠올랐다. 교환 첫날부터 오늘까지 교환 프로그램을 통해 나는 스스로에 대해 묻고 미래의 삶을 그려갔다. 수없이 흔들리는 과정에서 길을 가본 사람만이 확신을 가지듯 교환 생활을 통해 내 미래에 확신을 더했다.
Yeah, that's it. Thanks, guys.
어느덧 학교에서의 마지막 날이 찾아왔네요. 버틀러에 온 게 생생하게 남아있는데 마지막 날이라는 게 진짜 진짜 안 믿기고 작별 인사하는데도
Hasta luego.
Hasta luego.
Oh, I'm gonna miss you so much. Bye.
하나의 이별을 맞이한다는 거, 누군가 자신을 만나지 못할 수 있다는 사실, 이별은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이라는 말도 있지만 누군가와 헤어진다는 거는 언제나 마냥 쉽지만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한 학기는 매우 짧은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정을 붙이게 됐고 잊지 못할 추억들을 많이 남기게 된 것 같아요. 그거의 중심은 뭐가 됐든 사람인 것 같습니다. 같이 보낸 사람들, 함께 보낸 시간, 그리고 추억들, 그 모든 것들이 이별을 힘들게 하기도 하면서 이렇게 그 순간을 더욱 찬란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잘 있어라. 그리고 저 10kg 쪘어요. 미국 아쉬우면서도 또 동시에 또 다른 새로운 출발들을 앞두고 저만의 버킷리스트를, 내 안에 있는 꿈들을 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도 확신 줄 수 없는 길 위에서
지난 한 학기 동안에서의 제 교환학생은
미래를 그리는 여정이었다.
가장 중요한 건 지식과 경험 얻는 게 있으면 건강한 생활하고 오는 거.
지식과 경험과 건강을 챙겨서 다녀오겠습니다.